음식물 쓰레기로 만든 비료, 사실상 폐기물 수백 톤이 경주의 한 야산에 방치돼 심한 악취를 풍기고 있습니다. 업체는 충분한 공정을 거치지 못했다고 시인했습니다. 보도에 김철승 기자입니다.
공단 뒤 인적이 뜸한 야산, 막아둔 철선을 풀고 산길을 오르자 검은 무더기가 눈에 들어옵니다. 가까이 가보니 음식물 폐기물로 만든 비료입니다. 닭뼈와 폐비닐, 폐끈 등이 걸러지지 않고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료라지만 사실상 폐기물에 가깝습니다. 이곳에만 새 무더기 삼백여 톤에 이릅니다. 숙성 과정을 충분히 거치지 않았기에 견디기 힘들 정도의 악취를 풍깁니다.
실질 이거는 퇴비도 아니고 어, 말 그대로 이거는 폐기물입니다. 이 폐기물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그 인근 야산에 이렇게 이제 방치하다시피 이거 뭐 불법 야적을 해놓고.
업체 측은 주민의 요청으로 쌓아뒀다며 그러나 충분한 숙성 과정을 거치지 않았다고 시인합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뭐 실제 저 우리 공장이 아직까지 좀 열악하다 보니까는 이 농민들이 요청하면은 갖다 줍니다, 무상으로.
일정 기간이 지나지 않은 폐기물은 비가 오면 주변을 오염시킬 우려가 큽니다. 인근의 삼천여 제곱미터의 밭에도 수백 톤의 폐기물성 비료를 쌓아뒀다가 공교롭게도 취재가 시작되자 땅심 돋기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업체가 처리하는 음식물 폐기물은 연간 구천여 톤. 과연 다른 물량은 제대로 처리됐는지 의문입니다. 사정이 이런데도 경주시는 성분 검사를 해보고 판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비료가 적합하다고 나온 경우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 거고, 왜냐하면 만약에 이게 비료로 부적합하다면 그 관련법, 농, 어, 비료관리법하고 폐기물관리법에 대한 향후 조치를 따를 계획입니다.
행정기관의 무관심 속에 덜 처리된 음식물 폐기물이 농토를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철승입니다.